안녕하십니까 청년분들, 닦튜브입니다. 청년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청년들의 아픔을 닦아주는 노청년 유튜버 닦튜브이고요. 저에게도 구독자분 한 분이 생겼답니다. 따단! 감사드립니다. 예, 정말 소중한 구독자분 한 분 감사드리고요. 왜 이렇게 <laughs> 이별 방송하는데 뭐 이렇게 신나서 웃으면서 떠드냐. 뭐 꼭 이별했다고 이렇게 눈물만 흘릴 필요가 있을까요? 기분 좋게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별하신 분들 보실 텐데 조금은 마음을 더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저는 아프지만 여러분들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오늘은 그렇게 컨셉 잡아봤고요. 오늘은 이런 컨셉과는 달리 좀 이렇게 우울한데 왜냐? <laughs> 왜냐? 그 이유는 첫 월요일 출근 느낌이라서 오늘 방송을 할 계획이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이별 후 11일째 되는 첫 월요일 출근에 대해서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결국 이별 후 첫 월요일이 오고야 말았는데요. 설날 연휴 끝나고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끝나자마자 두 번만 더 출근하면 된다는 기쁨으로 버틸 수 있었어요. 출근 두 번만 더 하면 주말이니까. 그래서 주말에 좀 TV도 보면서 스카이캐슬도 보면서 힐링 좀 하자. 그래서 이제 좀 잘 금방 주말에 돌아와서 잘 버텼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번 주는 일단 연휴도 없고 풀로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원래 여자친구가 있었을 때도 힘들었는데, 여자친구가 없다 보니까 더 크리티컬이 오면서 출근하기가 더 싫어지더라고. 역시나. 제가 지금 여러 가지로 좀 주말에 많이 이렇게 고민도 하고 이렇게 헤쳐나가기 위해서 힐링도 하고 했는데도 결국 또 월요일이 되니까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여자친구가 있었을 때도 월요일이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 싫었지. 무언가 되풀이되는 느낌도 들었고, 이상하게 가슴이 불안하고 두근거리고, 이상한 또 <laughs> 정말 커다란 프로젝트, 부담되는 프로젝트 또 주지 않을까 좀 불안하기도 하고. 근데 제가 좋아하는 그림 그리기 일을 하는데도 여자친구 있었을 때, 그때 힘들었을 때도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었던 상황에도 힘들었는데 하기 싫은 일을 하는 분들은 정말 오죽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했었지. 어쨌든 여자친구 있었을 때도 사실 여자친구 있었을 때는 사실 월요일이 되면 극복하려고 이번 주 주말에 또 뭐하고 놀지 이런 생각만, 온통 놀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냥 놀려고 사는 것 같은, 놀 생각하면서 힘을 냈고 토요일날 빡세게 재밌게 놀면 그만, 그리고 일요일엔 누워서 TV 보기, 이게 되풀이되면서 결국 일과 사랑이 쳇바퀴 돌듯이 지나갔다면, 지금 여자친구가 없는 월요일에 출근날은 무언가 지금은 정당을 시키는 거죠. 돈을 모아가는 재미, 성취감에 힘이 나고 돈에 대한 개념이 이성적으로 바뀌면서 소비 위주보다는 나에게 투자하는 소확행에 대한 재미를 느껴가면서 돈도 모으고 재테크하는 것에 원동력을 느끼는 차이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여자친구 있을 때는 여자친구에게 무얼 사줄까 고민만 했었고, 사주는데 고민을 많이 했지. 지나가는 통닭 보면서, 떡볶이 보면서, 만주 보면서, 휴게소 특산물 이런 거 볼 때마다 돈 써가면서 막 사주고 싶었던 게, 이제는 차곡차곡 쌓여가는 월급과 돈, 내 자신에 대한 투자 이런 쪽으로 좀 극복을 해 나가면서 방향을 잡으면서 이런 게 막 겹쳐지면서 요즘에는 돈 관련해서는 상당히 기분 좋은데요. 반면 한숨이 습관적으로 쉬고 있는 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돈적인 것만 생각하게 되니까 귀염귀염한 거, 상큼한 거, 달달한 거, 그런 애교나 활력소, 비타민 C가 없으니 공허하기도 하는데요. 정확히 여자친구를 만나기 전 제 생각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무언가 공허한 느낌, 허한 느낌, 시린 느낌, 일과 돈밖에 모르는 구두쇠처럼 감정에 충실하지 못하고 나 자신한테 좀 냉혹하게 굴게 되고 좀 더 내 기준에 맞게 살게 되는, 그런 제가 사실 좀 소문난 구두쇠인데, 어쨌든 내 구두쇠 삶에 맞게끔 살아가는 것 같아요. 저는 20대 때 이 느낌이 불안하고 무서워서 사랑이란 감정에 사랑을 못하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불안함에 그런 감정에 목말라서 불도저처럼 사람도 많이 만나고 소개팅도 정말 미친 사람처럼 했던 것 같아요. 단기 연애에 지쳐 쓰러질 때쯤 지금 3년 연애한 전 여자친구 만나서 처음으로 장기 연애에 성공했지만 지금으로선 정말 딱 여기까지는 인연이었나 봐요. 네. 이런 목마름에 사랑을 갈구하고 찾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것이라 생각을 해요. 내가 어느 정도 갖춰져 있고 내 자신이 있는 상황, 내가 주도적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상황 속에서 건강한 사랑을 할 수 있는 거지, 무조건 그녀만 있는 인생, 그녀가 우선인 인생, 나 자신의 인생이 아닌 그녀의 인생을 살면 안 됩니다. 저처럼 모아놓은 거 실속 하나 없이 결국 이별하게 될 거예요. 올해 잘 버티긴 했는데, 그리고 일도 너무 잘 되고 있고 돈도 너무 잘 모이고 있고, 하지만 마음 한구석이 외로운 건 어쩔 수 없긴 한 것 같아요. 결론은 돈 모아지는 건 좋은데 기분 허하고 생각날 때마다 연락이라도 해볼까 수십 번 고민하게 되고요. 장기 연애 끝은 결국 큰 아픔이 남는 것 같아요. 이 사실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상이고요. 닦튜브였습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정말 많은 멋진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힐링하는 컨텐츠 노청년 닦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